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지원 동기에 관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최근에 싱가폴 항공 공채가 나서 6월 30날까지가 서류 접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싱가폴 항공 지원 동기에 대해서 어떤 분이 보내주셨는데 이분이 되게 좋은 예를 <laughs> 해주셔가지고 꼭 한번 여러분들이랑 share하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어떻게 싱가폴 항공 동기, 그 지원 동기를 작성을 해주셨는지 말씀을 드리자면, I applied for the position of cabin crew in Singapore Airlines because I'd like to be the best cabin crew member in the world. The best cabin crew members in the world are widely considered to be those working in first class on Singapore Airlines. I'm also eager to provide the best service while working in first class. I want to address customers by their last name and I'd like to kneel in every single interaction. 라고 해주셨어요. 저 여기서 장점을 일단 뽑아보자면 positive aspects 중에 첫 번째는 ambitious goal을 저는 뽑아봤어요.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싱가포르 항공에 대해서 조사를 많이 하신 게 티가 나요. 그래서 세계 최고의 객실 승무원, 싱가포르 항공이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죠. 그래서 요 세계 최고의 객실 승무원이 되겠다는 야망. 그리고 싱가포르 항공은 뭐라 그럴까? 좀 사내 문화도 그렇고 승객들도 그렇고 까다롭기로 소문이 아주 자자합니다. 그래서 싱가포르 항공에 들어가기로 하셨다면 이런 각오는 필수겠죠. 그래서 이런 야망, 열정 이걸 어필하는 건 아주 좋았다고 봐요, 저는. 두 번째는 high standards예요. 그래서 싱가포르 항공 딱 생각을 하시면 많은 분들이 일류 서비스, 그 최고의 우수한 서비스로 유명하죠. 그래서 요 지원 동기에서도 이걸 굉장히 잘 인용을 해줬어요. 그래서 누가 봐도 아, 싱가포르 항공에 대해서 조사를 많이 했고 우리 회사에 아주 들어오고 싶어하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우리 회사가 아주 높은 수준을 중요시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구나. 그리고 최고 수준의 성과 달성도 중요하지. 이런 거를 잘 알고 있구나. 이게 느껴져요. 그래서 일을 막 이렇게 열정적으로 막 focusing 한다는 것도, 그리고 이 부분 어필한다는 부분 아주 저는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서비스 orientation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말씀해주신 객실 서비스를 개인 맞춤화할 거다. 이야기도 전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고객 중심 접근 방식도 아주 좋았죠. 그래서 싱가포르 항공이 굉장히 좋아하는 말만 쏙쏙쏙 뽑으셔서 잘 작성을 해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장점만 있느냐? 아닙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Professionalism in language라고 저는 일단은 봤거든요. 그래서 직업적인 맥락에서 좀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 부분을 한번 찾아봤는데 마지막 부분에 I want to address customers by their last name and I would kneel in every single interaction. 그래서 I would kneel in every single interaction 이라는 그 부분을 한번 찝어봤어요. 요게 겸손한 자세를 취한다? 라고도 해석할 수가 있고 또는 진짜 무릎을 꿇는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이거를 다양한 해석을 하는 걸 좀 까다로워하는 면접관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듣기에는 진짜 승객이, 아까 승무원이 승객 앞에서 무릎을 꿇고 복종하는 직업이구나 라는 인식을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한번 좀 조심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객실 승무원이라는 직업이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업인 거지 고객에게 복종하는 직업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동남아에 있는 한 싱가포르 항공을 제외한 항공사가 있는데 그 항공사의 이렇게 뭐 서비스 스킬이라든지 아니면 벤치마킹하는 항공사가 싱가포르 항공이에요. 그래서 그 싱가포르 항공 서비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승객을 관리하는 거를 굉장히 그쪽 항공사에서 많이 따온 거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복종까지는 하진 않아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비행기가 떠야 되는데 승객들끼리 말다툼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 말다툼 붙은 승객들한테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빨리 안전벨트를 매주세요. 그래야 저희 비행기가 출발합니다. 이렇게 여러 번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요 승객들은 말다툼을 그칠 생각이 없는 거죠. 그랬더니 그 항공사 승무원이 결국엔 폭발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폭발을 했냐? 가요. 가가지고 승객한테 각각 삿대질하면서 You shut up! You shut up! Now sit down! 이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그 승객들이 앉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승객들을 안정시키고 이제 비행기가 안전하게 잘 출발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야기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직접 목격한 일이에요. 그래서 승무원이 승객에게 서비스를 제공을 할 때 물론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제공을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그렇게 복종만 하는 직업이 아니라는 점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clarity and structure이라고 해서 약간의 문법적인 오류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법적 오류는 잘 찾아서 수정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막 이력서라든지 아니면은 뭐 면접관 앞에서 이야기를 할 때 조금 심각한 문법적 오류가 있다라고 하면 어색해요. 일단 어색하고 프로답지 않아 보이고 그리고 이야기가 좀 더 원활하지 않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자신이 썼던 거를 여러 번 복습을 하시고 계속 체크를 하면서 재검토에 재검토에 재검토를 하시면서 문법적 오류가 있는지 잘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야기도 좀 더 원활하게 문맥상 맞게 맥락이 착착착착착 흘러갈 수 있도록 세련되고 전문적인 그런 지원 동기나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제가 뽑은 거는 Realistic Job Expectations 입니다. 그래서 뛰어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나의 열정 그리고 나의 헌신, 그런 마음을 표현하는 거는 상당히 좋지만 어느 정도 보편적인 표현법을 쓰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실제로 승객들 앞에서 무릎을 꿇는 것이 만일 정말 뭐 100번 양보해서 싱가포르 항공에서 보편적인 일이다 라고 할지라도 이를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거는 저는 제안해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대신 이런 느낌을 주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뭐 봉사하겠다라는 표현으로 바꿔보시는 게 어떨지 저는 그런 방법 한번 제안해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은 이제 broader perspective 라고 해서 이분이 1등석에서 최고의 승무원이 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1등석을 굉장히 강조를 하시거든요. 근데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은 1등석이 전부가 아니거든요. 비행기는. 그쵸? 그래서 인상적이지만 1등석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를 일단 염두를 해두시면 좀 더 유연하게 지원 동기를 작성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객실 승무원이라는 직업에 대한 좀 더 폭넓은 이해를 추가했다면 아, 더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만일 1등석이라든지 뭐 최고의 승무원 이런 표현보다는 전반적인 객실 승무 직업 관련된 모든 분야에 대해서 좀 더 조사를 해보시고 이러이러한 점이 있더라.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더 배우고 내가 이제 그 팀에 좀 더 기여를 하기 위해 더 노력을 하겠다. 이런 의지를 표현했으면 더 좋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종합적으로 한번 제가 이렇게 모으고 모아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자연스럽고 좀 원활한 지원 동기를 쓸 수 있을까 고민을 하고 제가 한번 첨삭을 해봤는데 그걸 한번 읽어드릴게요. I applied for the cabin crew position at Singapore Airlines with the aim of achieving the highest standards of excellence in the airline industry. Recognized globally for its outstanding first-class service, Singapore Airlines represents the pinnacle of customer care and professionalism.
I'm committed to embodying these qualities and am eager to provide unparalleled service. My goal is to ensure that every passenger receives personalized, respectful service and leaves with the best travel experience. 이라고 저는 한번 수정을 해봤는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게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문장 또는 저거 내가 써먹으면 참 좋은 표현이겠다 라는 거를 이렇게 쏙쏙 뽑으셔서 본인에게 맞추셔서 tailor 하셔가지고 잘 써먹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이런 다양한 예들을 가지고 오면서 여러분들이 자기소개라든지 또는 이제 지원 동기를 작성을 할 때 어떤 부분을 좀 더 신경을 쓰면 더 좀 효과적이고 이렇게 매력적인 그런 자기소개가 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궁리해 볼 수 있는 컨텐츠들을 많이 갖고 올게요. 그러면 오늘도 이제 좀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길 바라겠습니다. 안녕!